소금 볶습니다. 소금 간수 10년 뺀 거 소금 볶아서 양념하고 또 양치질도 하고, 코로나 시대에 그 소금을 볶아가지고 분쇄기에 갈아서 그 양치하면 좋습니다. 지금 소금 볶는 과정이에요. 지금 1시간 이상, 1시간도 더 됐어요, 볶은 지가. 그래가지고 막 이제 마지막 단계거든요. 그래서 막 이제 막 이게 콩 튀듯이 막 튀는 거예요. 이게 다 볶아진 셈이에요. 소금을 볶아서 분쇄기로 갈아가지고 양치하면 치과 갈 일이 없습니다. 코로나 시대에 소금 사용해서 우리 건강하게 삽시다. 그리고 볶아서 그 양념에도 쓰고 그러면 좋아요. 그 간수 많이 빼서 최대한 뭐 한 4, 5년 이상 뺀 거, 이건 10년 된 거거든요. 아무튼 우리 소금 볶아가지고 양념에 사용하고 양치하고 코로나 시대에 건강하게 살아요. 행복하게. 건강이 최고죠. 감사합니다. 김순예TV입니다.